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화덕 생선구이. 세라믹 그릴에서 초벌구이를 하고 화덕에서 한 번 더 구우면 기왓장에 올려진 생선구이. 갖가지 반찬과 함께 밥상의 대미를 장식.
기와에다가 생선을 얹어 놓으니까 지붕 위에 올라와서 먹는 것 같은.
네. 기와에다가 생선을 구우면요, 기름이 쫙 빠지고요.
네.
훈연도 되고요. 그다음에 이 열 때문에 끝까지 생선을 뜨겁게 드실 수가 있거든요. 여기 지금 토마토가 구워져 있잖아요.
네.
요 토마토 구이하고 요 생선 구이하고 무슨 또 색다른 궁합이 있나요?
아, 궁합보다도요.
네.
그냥 토마토는 무조건 좋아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태리에서는 토마토가 빨갛게 익어가면 의사가 얼굴이 창백해진다는 얘기가 있어요.
그렇죠. 네. <laughs> 네.
왜? 병에 안 걸리니까. 그리고 토마토는 아시다시피 라이코펜이 있어가지고 남자들 전립선 암 예방도 좋지만 토마토가 삶아 이게 좀 구워 먹어야 돼.
네.
생으로 먹는 것보다 굽거나 익혀서 먹는 게 흡수율이 18배가 더 올라가요.